네, 안녕하세요. 베라체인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마대표입니다. 자, 오늘 베라체인 관련해서 긴급한 내용이 들어와서 영상을 켜게 되었는데요. 자, 오늘 내용은 분명히 우리 홀더 여러분들 시청하신다면 도움이 되실 거니까 끝까지 집중력 잃지 말고 잘 집중해 시청해 주시고, 자, 어떤 내용이냐? 우선 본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고래들이 베라체인을 매집 이후에 펌핑시키려고 하고 있는 걸 포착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들 일단 차트적인 부분을 볼게요. 베라체인 같은 경우에 그동안 작년 12월 달 장이 좀 좋을 때가 지나서 2월 달에 상장된 코인이죠. 자, 근데 중요한 건 이 장이 안 좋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단부 구간에서 여러 차례 매집 흔적이 나옵니다. 즉, 거래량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이만큼 거래량이 나와줬다면 이 하단부 구간에서 매집이 일어났다라고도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고래들은 매집하고 나면 꼭 뭘 하죠? 물량을 펌핑을 시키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량이나 수급이 들어온 걸 보고 아, 이거 매집했나 보다 하고 들어가서 뭐 1년이고 2년이고 진짜 10년이고 가만히 기다리고 있을 게 아니라 우리 같은 개인들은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면 왜 매집을 했는지, 그리고 어떠한 생각들, 어떤 움직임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시나리오들을 생각을 해보고 이 대응할 준비를 해놔야 되는데요. 자, 근데 이 관련된 내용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조만간 재단 측의 대규모 물량 이동이 의심되더라 라는 걸 포착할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거는 베라체인 재단 측 백서 내용 토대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게 뭐냐면 베라체인 백서에 들어가 있는 총 발행량 중 이 지분율을 적어 놓은 건데요. 중요한 부분은 여기입니다. 자, 초기 기여자, 투자자, 그리고 커뮤니티. 자, 이런 내용들이 뭐냐면 초기 기여자는 개발팀, 재단 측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투자자는 말 그대로 투자자, 그리고 커뮤니티 물량도 마찬가지로 재단 물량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발행량 중 절반이 넘어가는 이 많은 물량을 재단 측과 투자자들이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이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 재단 측과 투자자들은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 거고, 그리고 왜 발행 당시, 상장 당시에 이거 다 매도하고 나왔으면 돈 버는 건데 그러지 않았을까요? 자, 그 이유는 이 lockup 때문입니다. Lockup이 뭐냐? 정해진 기간 동안 물량을 팔지 못하게 하는 제도예요. 그러면 재단 입장에서 lockup이 해제되기 전까지 가격 방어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가격 방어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하단부 구간에서 일정 구간 아래에서 가격을 매집 방어를 하며 매집을 해야겠죠. 자, 그러면 이 재단은 lockup이 해제가 되는 일정이 다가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동안에 들였던 시간과 돈이 있는데 이걸 100원에 샀다고 해서 100원에 팔면 손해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이해타산에 맞는 이 시세 차익을 위해서 가격을 만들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 비싸게 물량을 매도할 수밖에 없는 시나리오를 만들 거라는 건데요. 자, 그렇다면 답 나왔죠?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번 락업 해제 일정 대규모 물량 이동에 따라서 털고 나온다라고 하면 리스크 대비 리턴 값이 분명 달라지겠죠. 자, 근데 여러분들 마대표가 누굽니까? 베라체인 커뮤니티 초기 정보부터 재단 행사까지 깊은 관심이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일정에 따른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 시장 참여자들의 수급이 쏠림과 동시에 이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을 포착하는데 온 신경을 집중했고요. 그 결과로 우리 홀더 여러분들에게 이 구간들에 대한 타점 정보를요, 드릴 겁니다. 자, 근데 이 타점 정보라고 하면 베라체인이 뭐 가긴 갈 건데 여러분들 어떤 날 갑자기 이렇게 장대 피레침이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이 구간에서 횡보하다가 갑자기 가버릴 수도 있는 거고, 뭐 S자형 파동을 그린다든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타원형으로 올라간다든지, 자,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죠. 하지만 이걸 그냥 사놓고 언제든 올라가면 털고 나와야지 이게 아니라 이번 일정을 통해서 유추해 볼 수 있는 이 타점 정보, 이런 내용들을 알고서 시장에 참여하는 것과 모르고 참여하는 것은 분명히 다른 리턴 값을 가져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타점 정보를 공유 받으셔서 시장 참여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공유 받으시는 방법은요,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베라, 자, 이 베라라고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공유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공유 드리기 전에 먼저 제가 파악한 내용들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유튜브 특성상 불특정 다수가 시청하실 수가 있어서 이 일정 부분들은 블라인드 처리를 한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 해당 내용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이번 일정 전후로 해서 큰 움직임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은 구간과 이 시장 참여자들이 주목하여서 수급이 쏠릴 수밖에 없는 구간에 대한 이 타점 정보를요, 우리 홀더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드릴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영상에서 직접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지만 이게 흔히 퍼지는 정보도 아니기도 하고, 그리고 이 왜곡 현상이 발생할 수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개인적으로 공유를 좀 드리려고 하고요. 자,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베라, 자, 이 베라라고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하루에도 조금씩이나마 여러분들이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급등 코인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소통방으로 들어오셔서 안내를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자, 우선 공유 받으시는 방법부터 짧게 설명드려보자면, 자, 간단하게 단타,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여러분들 소통방 링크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 아침에 추천드렸던 코인은 이 코박 토큰입니다.
이렇게 변동성이 없는 장에도요, 만족할 만한 이 수치들이 나와 주어서 오늘도 좋은 결과를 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현재 코박 토큰은 시초가 대비 한 20% 정도 상승 중이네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재미올 수 있는 코인들은 충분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찾는 건 제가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저 두 눈으로 확인하셔서 내용을 좀 공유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 소통방 내용 잠깐 확인해 보자면 이 퍼센테이지는 8에서 한 10% 정도 평균적으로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뭐 만약 더 이상 그 이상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더 이상 욕심내지 않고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선에서 결과를 보는 걸 목표를 하고 있고요. 왼쪽에 보고 계시는 내용은 제 소통방 통해서 실제로 매매하고 있는 내역들입니다. 자, 더 자세하게 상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라고 하시면 직접 단타, 자, 단타라고 발송해 주시면 이렇게 문자 안내 받으신 다음 소통방 링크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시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와서 구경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다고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이렇게 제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뭐 출근하시기 전에 혹은 업무 보시면서 바쁘시니까 간단하게 이 공유해드리는 내용들만 확인을 하셔도요. 정말 초등학생도 못 따라오지 않는 간단하게 간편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그렇다고 해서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절대 아닙니다. 100% 무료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모습이니까요. 빠르게 소통방 문자 안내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자, 필요하신 분들은 간단하게 단타, 자, 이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소통방 링크와 급등코인 추천 같이 한번 드려볼 거고요. 뭐 방금 말씀드렸듯이 어떠한 비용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서 내용 공유 받으신 다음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문자 발송하시기 번거로우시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문의 남기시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하단에 설명란 보시면요. 문자 발송 없이 간단하게 문의하기 라는 링크를 남겨두었는데요. 자, 해당 링크를 누르시면 자, 이렇게 크립토월드 트레이딩과 함께 코인 졸업하기 라는 게 나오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이 각 항목을 읽어보시고 이게 필요할 것 같다 라고 하면 체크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요. 연락받아보실 핸드폰 번호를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완료가 되시니까요. 많은 참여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